대법원 2020년 4월 9일 선고 2019 두 49953 판결. 사건명 도선사업 면허 변경 처분 취소. 판시사항 1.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 소송 계속 중 처분청이 다툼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을 직권으로 취소한 경우 그 처분을 대상으로 한 항고소송이 적법한지 여부. 원칙적 소극. 이때 처분청의 직권 취소에도 예외적으로 그 처분의 취소를 구할 소의 이익이 인정되는 경우. 판결 요지 1. 행정처분을 다툴 소의 이익은 개별 구체적 사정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하는 소가 제소 당시에는 소의 이익이 있어 적법하였더라도 소송 계속 중 처분청이 다툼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을 직권으로 취소하면 그 처분은 효력을 상실하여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이므로 존재하지 않는 처분을 대상으로 한 항고소송은 원칙적으로 소의 이익이 소멸하여 부적법하다고 보아야 한다. 다만 처분청의 직권 취소에도 완전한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아 무효 확인 또는 취소로서 회복할 수 있는 다른 권리나 이익이 남아있거나 또는 동일한 소송 당사자 사이에서 그 행정처분과 동일한 사유로 위법한 처분이 반복될 위험성이 있어 행정처분의 위법성 확인 내지 불분명한 법률 문제에 대한 해명이 필요한 경우 행정의 적법성 확보와 그에 대한 사법통제, 국민의 권리 구제의 확대 등의 측면에서 예외적으로 그 처분의 취소를 구할 소의 이익을 인정할 수 있다. 판시사항 2. 선행처분의 내용을 변경하는 후행처분이 있는 경우 선행처분의 효력 존속 여부. 판결요지 2. 선행처분의 주요 부분을 실질적으로 변경하는 내용으로 후행처분을 한 경우에 선행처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효력을 상실하지만 후행처분이 선행처분의 내용 중 일부만을 소폭 변경하는 정도에 불과한 경우에는 선행처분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후행처분에 의하여 변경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는 그대로 존속한다. 판시사항 3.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해당 업자들 사이의 과당 경쟁에 따른 경영의 불합리 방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경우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을 받아 영업을 하고 있는 기존의 업자가 경업자에 대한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이익이 있는지 여부. 적극.
경업자에 대한 행정처분이 경업자에게 불리한 내용인 경우 기존의 업자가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이익이 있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판결 요지 3. 일반적으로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해당 업자들 사이의 과당 경쟁으로 인한 경영의 불합리를 방지하는 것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경우, 다른 업자에 대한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에 대하여 미리 같은 종류의 면허나 인허가 등의 수익적 행정처분을 받아 영업을 하고 있는 기존의 업자는 경업자에 대하여 이루어진 면허나 인허가 등 행정처분의 상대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당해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이익이 있다. 그러나 경업자에 대한 행정처분이 경업자에게 불리한 내용이라면 그와 경쟁관계에 있는 기존의 업자에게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리할 것이므로 기존의 업자가 그 행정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이익은 없다고 보아야 한다. 판시사항 4. 행정처분을 취소하는 판결이 확정된 경우 취소 판결의 기속력에 따른 행정청의 의무. 판결 요지 4. 어떤 행정처분을 위법하다고 판단하여 취소하는 판결이 확정되면 행정청은 취소 판결의 기속력에 따라 그 판결에서 확인된 위법 사유를 배제한 상태에서 다시 처분을 하거나 그 밖에 위법한 결과를 제거하는 조치를 할 의무가 있다. 대법원 2020년 4월 9일 선고 2019-2 51499 판결. 사건명 폐쇄명령 처분 취소 청구의 소. 판시사항 1. 준농림지역 안에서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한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의 설치를 금지한 구 국토이용관리법 시행령 제14조 제1항 제1호가 위헌 무효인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1. 구 국토이용관리법 시행령 2002년 12월 26일 대통령령 제17816호로 폐지. 제14조 제1항 제1호에 따르면 준농림지역 안에서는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의 설치가 금지되었기 때문에 그 범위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발생하는 공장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려는 자의 직업수행의 자유, 준농림지역 안에서 토지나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자의 재산권이 제한받을 수 있다. 그러나 위 규정이 헌법 제37조 제2항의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 판시사항 2.
준농림지역에서 레미콘 공장을 설립하여 운영하던 갑 주식회사가 아스콘 공장을 추가로 설립하기 위하여 관할시장으로부터 공장 설립 변경 승인을 받고 아스콘 공장 증설에 따른 대기 오염물질 배출시설 설치 변경 신고를 마친 다음 아스콘 공장을 운영하였는데, 위 공장에 대하여 실시한 배출 검사에서 대기환경보전법상 특정 대기 유해물질에 해당하는 포름알데히드 등이 검출되자 시장이 자연녹지 지역 안에서 허가받지 않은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을 설치, 운영하였다는 사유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라 위 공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을 폐쇄하라는 명령을 한 사안에서 위 처분이 신뢰보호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 법리, 실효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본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 판결요지 2. 준농림지역, 이후 자연녹지 지역으로 변경. 준농림지역에서 레미콘 공장을 설립하여 운영하던 갑 주식회사가 아스콘 공장을 추가로 설립하기 위하여 관할시장으로부터 공장 설립 변경 승인을 받고 아스콘 공장 증설에 따른 대기 오염물질 배출 신고 설치 변경 신고를 마친 다음 아스콘 공장을 운영하였는데, 위 공장에 대하여 실시한 배출 검사에서 대기환경보전법상 특정 대기 유해물질에 해당하는 포름알데히드 등이 검출되자 시장이 자연녹지 지역 안에서 허가받지 않은 특정 대기 유해물질 배출시설을 설치, 운영하였다는 사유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라 위 공장의 대기오염물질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을 폐쇄하라는 명령을 한 사안에서 위 공장 설립 당시의 관계 법령에 따르면 준농림지역 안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발생하는 위 공장의 설치가 금지되어 있었고, 위 공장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71조 제1항 제16호 별표 17 제2호 차목에 따라 처분 당시 변경된 자연녹지 지역에 설치가 금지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단서에 따른 폐쇄 명령의 대상이며, 공장 설립 당시에 갑회사가 위 공장에서 특정 대기 유해물질은 배출되지 않고 토석의 저장, 혼합 및 연료 사용에 따라 먼지와 배기가스만 배출될 것이라는 전제에서 허위이거나 부실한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 설치 계획서를 제출하였으므로 시장이 만연히 갑회사의 계획서를 그대로 믿은 데에 과실이 있더라도 시장의 착오는 갑회사가 유발한 것이므로 위 공장에 대하여 특정 대기 유해물질 관련 규제가 적용되지 않으리라는 갑회사의 기대는 보호가치가 없다는 등의 이유로 위 처분이 신뢰보호 원칙, 행정의 자기구속 법리, 실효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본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
대법원 2020년 4월 9일 선고 2019 두 61137 판결. 사건명 사업종류 변경 처분 등 취소 청구의 소. 판시사항 1. 행정청의 행위가 처분에 해당하는지 불분명한 경우 이를 판단하는 방법. 판결요지 1. 행정청의 행위가 처분에 해당하는지가 불분명한 경우에는 그에 대한 불복 방법 선택에 중대한 이해관계를 가지는 상대방의 인식 가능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요하게 고려하여 규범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2. 근로복지공단이 사업주에 대하여 하는 개별 사업장의 사업종류 변경 결정이 처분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2. 항고소송의 대상인 처분에 관한 법리에 비추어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이하 고용산재보험료 징수법이라 한다. 제11조 제1항, 제12조 제1항, 제13조 제5항, 제14조 제3항, 제16조의 2, 제16조의 6 제1항, 제16조의 9 제2항, 제3항, 제19조의 2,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9조 제3호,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12조 및 근로복지공단이 고용산재보험료 징수법령 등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할 목적으로 제정한 적용 및 부과 업무 처리 규정 등 관련 규정들의 내용과 체계 등을 살펴보면 근로복지공단이 사업주에 대하여 하는 개별 사업장의 사업종류 변경 결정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인 처분에 해당한다.